찬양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일체께 영원 무궁하기까지 영광을 돌리세, 영광을 돌리세. 아멘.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약의 말씀은 전도서 육 장 육 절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백오십삼 쪽입니다. 전도서 육 장 육 절입니다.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 아니냐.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신약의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입니다. 백오십 쪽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특별히 강조하시는 부분이 있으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러셨어요.
아멘, 아멘. 원문으로 하면 아멘, 아멘인데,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이 다 중하고 귀한 것이고 또 성경 말씀 전체가 다 중하고 귀한 것이지만 그 부분은 진실로 진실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 부분은 특별히 우리가 신경 써서 더 어, 깊이 있게 뜨거운 마음으로 읽으면서 은혜가 되곤 해야 합니다. 오늘의 신약 본문 내용은 어, 내용을 나누어서 살펴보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 곧 성도를 뜻하는데, 성도는 영생을 얻었고 그래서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대목은 성, 영생을 얻었다는 것과 심판에 이르지 아니한다는 말씀의 시제가 원문으로 보면 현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현재로부터 계속되는 상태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영생은 현재 얻어서 이후로 그 상태가 계속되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는 것도 역시 현재 얻어서 이후로 계속되는 상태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는 것은 현재 완료형입니다. 그러니까 성도의 구원은 현재 이미 영원한 생명을 확보하고 있다는 사실을 뜻합니다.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함은 물론 그러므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습니다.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값없이 믿음으로 구원받은 것입니다. 우리가 집을 팔아서 쏟아 바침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것도 아니고, 시험을 쳐서 합격해서 구원받은 것도 아니고, 값없이 믿음으로 구원받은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영원한 저주와 멸망을 향해 달려가면서도 그냥 괜찮은 줄로 알고 살던 우리가 이렇게 하여 구원받아 영원한 생명을 향해 달려가는 새로운 존재가 됐습니다. 얼마나 감사, 감사한 일입니까? 한편 오늘의 구약 본문 말씀을 보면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 아니냐. 오래 산다고 해야 하나님의 개념으로 보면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은 시간인데 구원받지 못하면 갈 곳은 오직 한 군데, 지옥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로마서 십 장 십삼 절서부터 십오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특별히 십삼 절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을 주와 구주로 고백하면 구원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야 뭐 하라고 그러니까 한번 했는데 그 구원이 될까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이제 막 사경을 헤맬 때 정신이 오락가락 하는데 그때 아멘 하세요 한다고 그때 아멘 했다 그러니까 구원 받을까? 임사호천이란 말이 있습니다. 사경에 이르면 하늘을 부른다고. 그러니까 그때 그냥 누가 뭐래니까 했다. 아닙니다. 쉽게 저절로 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하반절을 보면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강권으로 예수를 구주로 고백했고 그리고 여기 나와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끝까지 못 믿는 사람을 제가 봤습니다. 제가 거짓말을 좀 보탠다면 문턱이 닳도록 드나들었어요. 이제 막 죽어가는 할아버지 한 분이 계셨는데 그분은 말씀은 하긴 하지만 듣지를 못해요. 그래서 그분 말씀은 제가 듣고 제가 할 말은 써서 이렇게 누워 계신데 이렇게 보여드리고 이러면서 필담을 나눴고, 그 할아버지는 한학에 아주 조예가 깊었습니다. 저도 문자를 써가면서 이렇게 하고 하는데 끝까지 못 믿는 겁니다. 천당이 어디 있고 지옥이 어디 있냐. 천당은 여기가 천당이고 죽으면 지옥이지 무슨 소리냐 하면서 끝까지 못 믿는 겁니다. 얼마나 안타까웠는지 몰라요. 쉽게 저절로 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그런 분을 여러 번 뵈었더랬어요. 믿는 걸 반대했고 핍박을 했고 그러다가 연세 높아서 이제 숨 놓아가는 순간에 예수를 구주로 고백한 사람이 있고 아멘으로 화답한 분이 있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면서 얼굴이 밝아지며 세상을 마치는 분들을 여러 번 봤더랬습니다. 그렇게 되기까지에는 자녀들이라든지 주변에서 여러분들이 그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속해서 권면하고 했던 모든 것이 그때 역사하는 거지 하루아침에 덜컥한다 이렇게 되겠습니까? 평생을 안 믿는 풍토에서 살아온 사람이 몸이 괴롭다고 해서 아멘 하려니까 아멘이 철컥 나오느냐? 그렇지 않다 그 말입니다.
미래에 있을 종, 종말적 구원이란 하나님의 아들을 믿음으로 얻는 현재적이며 영, 영적인 구원이 달성된 사람이 얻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주와 구주로 고백하는 것을 그렇게 고귀하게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한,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했습니다. 뒤에서부터 이해하면 좀 쉽습니다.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이 있어야 듣고, 들어야 믿고, 믿어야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고 그래서 구원받는 겁니다. 더 자세히 살펴보면 복음 전하는 사람, 곧 선교하고 전도하는 사람이 있어야 그들을 통해서 복음을 듣고, 베드로도 동생에게서 듣고 믿어 구원을 받았고, 나다나엘도 친구에게서 듣고 믿어 구원을 받았습니다. 믿어야 주의 이름을 불러 고백하고 그래서 구원을 받는 겁니다. 또한 십오 절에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파하는 자들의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복음 전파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보, 보내심을 받아서 하는 것이고, 그런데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발이 아름답다는 겁니까? 아닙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아름답다는 겁니다. 이것은 잘한다는 하나님의 평가를 뜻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칭찬과 인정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크나큰 상급이 따르는 법입니다. 보내심을 받았다는 성경적인 의미는 이렇습니다. 이사야서 육 장 팔 절을 보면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해 갈꼬 하시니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제안은 매우 부드럽지만 거기에는 너를 보내고 싶다는 깊은 뜻이 들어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왜 이사야에게 이 말씀을 합니까? 너를 보내고 싶다는 거죠. 이사야에게 그런 마음이 없으셨다면 다른 사람을 불러서 그 사람에게 말씀하실 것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이러한 마음을 읽은 사명자 이사야가 대답한 말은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여기에는 언제 어디로 어떤 조건으로 보내든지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겠습니다 하는 신앙 고백이 들어있습니다. 이것은 결단입니다. 영어 성경으로 보면 이사야의 대답이 이렇습니다. Here I am, send me. 그렇게 되어 있어요. 비장하고도 확신에 찬 대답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누구를 선발하시기보다 믿음으로 자원하여 기쁨으로 이 영혼 구원의 막중한 사명에 뛰어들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을 보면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사도 바울은 그가 전한 복음으로 말미암아 엄청난 실적과 역사가 있었지만 그가 한 말은 회피할 수 없는 사명, 사명감에 사로잡혀서 한 일뿐이라고요. 회피할 수 없는 사명감에 사로잡혀서 한 일일 뿐이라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해서 나타난 역사 대단했지만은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상반절을 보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복음을 가는 곳마다 자랑했는데 이 복음은 받아들이는 사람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능력이 되고 이미 믿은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나타나고 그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어가는 사람이 있는데 그 약만 먹으면 틀림없이 살아난다. 그런 약 보셨어요? 요새는 약이 좋아서요. 그전 같으면 막 수술하고 막 그래야 될 걸 수술 안 하고도 약으로 다스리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약만 먹으면 사람이 살아나는 약, 그 약이 뭔지 아세요? 신약과 구약. 그것도 내가 값없이 얼마든지 나눠줄 수 있는데 그런데도 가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복음을 받아들이고 구원받으면 영적으로 소생합니다. 사람은 영이 근본이기 때문에 영이 살아나고 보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사람은 영이 근본이에요. 내게서 재산이 없어져도 나라는 존재는 바뀔 수가 없습니다. 내게서 팔이 하나 떨어져도 나라는 존재는 바뀔 수가 없습니다. 내게서 있는 것 없는 것 다 없어진다 하더라도 나라는 존재는 바뀔 수 없지만 영이 떠나면 시체고 흙입니다. 영이 근본이에요. 그런데 영이 살아나고 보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가치관의 변화가 오고요, 믿음으로 은혜로 사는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겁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전과 다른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영이 살아나는 사람은 다릅니다. 우리가 만일 미국 시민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여전히 밥과 김치를 먹고 추석에 송편을 빚어먹고 집에서 우리말을 쓰고 살아도 그 사람은 법적으로 미국 국민입니다. 미국 시민권자인 두 여기자가 북한에 끌려갔을 때 그가 언제부터 미국, 미국 시민이 되었는지는 묻지 않았습니다. 한 사람은 한국계였고 또 한 사람은 중국계였지만 미국의 전 대통령 클린턴 씨가 가서 데리고 왔습니다. 미국 시민권자라는 그 하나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그의 하나님의 특별하신 보호와 인도를 받게 됩니다. 이런 체험 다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도와주셨고 이렇게 은혜 주셨고 다 있잖아요.
이것을 나누어 줘야 할 것 아니겠습니까? 믿기 전후에 외적으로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같은 직장 늘 다니던 직장 다니는 겁니다. 의식주 그대로 똑같습니다. 그 전에 입던 옷 입고요, 그 전에 살던 집 살고요, 그 전에 먹던 거 먹고요, 다 똑같아요. 그러나 근본이 달라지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자, 좋은 조건을 만들어 줬더니 공부를 참 잘한다. 그럴 수 있죠. 그런가 하면 그 전에 안 그러더니 열심히 공부하니까 야, 이거 그냥 둬서는 안 되겠구나. 간식도 먹여야 되겠고 힘나게도 해줘야 되겠고 열심히 공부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 줘야 되겠다. 그러기도 하지요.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이것과도 비슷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명심할 것이 있습니다. 성경은 세상적인 안목과 다른 점이 있습니다. 죽어야 살고 바쳐야 받고 하나님의 일을 해야 능력 주시고 그렇게 되어 있어요. 예수를 믿으면서 여전히 이걸 못 벗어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자기는 안 죽이고 자기는 안 죽이고 여전히 자기는 살아있으면서 뭐 어떻게 하려고 그러고요. 그리고 하나님 요렇게 요렇게 해주면 그때부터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는 거예요. 아니라니까요. 죽어야 살고 바쳐야 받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해야 하나님께서 능력도 은혜도 주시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걸 빨리 바꾸세요. 삼십 년 사십 년 믿으면서도 여전히 이걸 못 바꾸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죽어야 살고 바쳐야 받고 전해야 능력 주시는 이것은 하나님의 신비스러운 방법입니다. 일단 이 생명의 복음을 전하면 은혜가 따라옵니다. 전해본 사람은 알아요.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 영원, 영혼 구원하는 건데 이 일을 열심히 하면 하나님께서 내 일을 해 주십니다. 인류의 역사와 모든 것을 섭리하시고 개인의 생사화복을 하나님이 쥐고 계십니다. 내 직장 상사가 내 인생을 쥐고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 장중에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일을 제쳐놓고 자기 일 열심히 하면서 이거 해주시면 이러고요 하면서 거기 푹 빠져보세요. 아마 하나님 그러실 겁니다. 그래, 한번 해봐라. 하나님이 막으시면 천만 사람이 달려들어서 돌봐줘도 안 되는 거고요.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천만 사람이 막아도 되는 겁니다. 하나님 장중에 역사가 있고 운명이 있고 인생이 있고 다 있는데 제 것 하느라고 정신없이 살다가 무슨 신앙생활하며 무슨 일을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지금 내 조건이 어떠하든지 형편이 어떠하든지 상황이 어떠하든지 이 형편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 조건이 갖춰지고 나서 그때부터 하리라, 평생 못합니다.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이 조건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도 주시고 사람도 붙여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명철도 주시고 그러면서 할 수 있도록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쥐고 계신데 내가 내 인생 살아보려고 해서 뭐가 되겠습니까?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일을 하면 하나님께서 내 일을 해주신다니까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니까요. 어느 정도로 도와주시냐? 구하지 아니한 것까지도 주십니다. 그래서 아버지, 저에게 이러 이렇게 해주십시오. 내가 공부할 수 있는 독방을 주시고요. 거기는 다른 소리 하나도 안 들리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아홉 시가 되면은 우유를 한 잔 주시고요. 열 시에는 라면을 하나 끓여주시고요. 그래 봐요. 응, 그래 해봐라. 해봐라 그럴 거예요. 그런데 그 전에 안 그러던 아이가 열심히 공부하는데 열두 시가 넘어도 한 시가 돼도 공부하고요. 그러면서 공부하는데 벌써 눈이 초롱초롱하고 하는 자세가 됐어요. 어느 부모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빚을 내서라도 야, 간식을 먹여야 되겠다. 또 인삼 찾고요. 그래가면서 이 방을 더 조용하게 해줘야 되겠다. 그러면서 뒷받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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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하나님 똑같다니까요. 자녀들이요, 말썽이란 말썽은 다 부리면서 요구하면 부모님 마음이 움직입니까? 사랑하는 건 사실이지요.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 없고요. 다 사랑하지만 마음이 움직이질 않습니다. 그런데 부모님의 말, 마음을 읽고요, 그 수고를 알고요, 그러면서 열심히 제 인생을 살아가면서 부모가 생각지도 못했던 일을 척척 하고 있어 봐요. 간이라도 빼주고 싶은 마음 다 생겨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서도 우리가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일을 하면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해야지, 하나님 싫어하시는 일만 하면서 못된 짓 하고 잘못하고 딴짓하고 이러면서 하나님 내게 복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복 주시겠습니까? 모든 것에 모든 것 되시는 하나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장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특별히 기뻐하시는 영혼 살리는 이 일을 한번 열심히 해 보십시오. 나에게 어떤 결과가 오는지 기대하며 정진하십시오. 그리고 구하지 아니한 것까지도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크나큰 은혜가 어떻게 내게 나타나고 역사하고 작용하는지를 일마다 때마다 한번 체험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얼마나 기가 막히신 분인지. 나는 미처 생각지도 못했던 내 일을 하나님이 쭉 해주시고요, 이루어 주시고요, 막아주시고요, 안내해 주시고요, 하나님 다 해주실 수 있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특별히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생명을 구원하는, 영혼을 구원하는 이 일에 정진하셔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넉넉히 채워주시는 그런 은혜를 받으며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지금까지 믿는다고 하면서 거꾸로 믿어왔습니다. 내 일부터 하느라고 힘쓰다 보니까 되는 일도 없었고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우리가 열심히 한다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며 제 일도 해주시며 앞길도 열어주시고 얼마나 형통케 해주시겠습니까? 이제부터는 주님 기뻐하시는, 특별히 기뻐하시는 영혼을 살리는 이 일에 저희들이 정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래서 구하지 아니한 것까지 주시기를 원하시는 망극하신 은혜를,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는 그 보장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며 그것이 체험이 되고 간증이 되는 인생을 건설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생명을 구원하여 영생을 보장받게 하는 일에 정진하십시오. 지금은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충만 교통하심이 영혼 구원을 위해서 정진하기로 결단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